안녕하세요. 민초랑 딸기랑의 딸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소노캄 호텔에 왔어요. 아직 체크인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아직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되고요. 지금 조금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일단 체크인 전에 도넛 가게 가서 도넛 좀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넛집이 문을 닫았는지 안 닫았는지 모르겠는데 전 닫았다요, 한 표. 가겠습니다.
난
자, 한번 도넛 가게 가볼까요? Let's go!
Go go!
여러분, 도넛 가게 문을 닫았어요. 제 말이 맞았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다른 곳에 또 먹을 게 있다고 합니다. 저거 뭐야?
가자, 들어왔어.
아, 진짜 말이에요?
네. 말이 방향을 돌렸네요.
진짜 말이. 진짜 말이옵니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빵집을 찾았어요. 와, 근데 아니 계산을 하는데 거의 5분 10분을 기다려왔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다 결제를 하고 먹고 있습니다. 와, 저 찾아서 다행이에요. 못 찾았으면 진짜 그냥 돌아갈 뻔했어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빵을 잘 먹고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호텔로 이동할 수 있을 거예요. 언니가 오면. 자, 이따가 호텔에서 만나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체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룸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엘리베이터 어딥니까?
파킹? 저기 같은데요?
저희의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저기 먼저 가볼까요, 여러분? 자, 출발! 여기 민초 딸기가 있을 방입니다. 어떠신가요? 자, 민초 딸기의 침대가 보이고요. 저기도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긴 화장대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기 가봅시다. 여기는 저희 엄마 아빠가 있을 방이랍니다. 짠짜라짠! 여기도 화장실이 좀 다르게 배치되어 있네요. 자, 여긴 전화기도 있고요. 여기 옷 걸어놓는 데까지. 금고까지 있네요. 자, 여러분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view가 보이긴 보이는데 <laughs> 큰 아파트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럼 밖에 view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밖에 view를 보여드립니다. 밖에 view를 한번 봐볼까요?
자, 밖에 view. 아, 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여기 view가 진짜 잘 보입니다. 진짜 멋져요. 최고! 언니는 지금 놀러와서 너무 힘든 나머지 TV를 보고 있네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딸기야!
왜 그래?
밥 먹으러 가야지. 괜찮아? 그럼 굶어.
우리 딸기 잘 잤나요?
아, 네, 잘 잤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갈 준비를 했습니다. 와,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볼까요? Let's go! 여러분, 저희는 지금 조식 한 번을 먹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리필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딸기가 우동을 받아서 먹고 있습니다.
맛있다.
브라우니가 참 맛있어요.
여러분, 집에서 어머니 아버지가 이 후르츠링을 안 사주십니다. 그래서 안 사주시는 후르츠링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성공했나요?
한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저기 의자까지.
민초 딸기는 조식을 먹고 와서 TV를 보면서 쉬고 있네요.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모두들 안녕.